반갑습니다. 시즌스탁입니다. 11월 14일 주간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간 증시를 정리해보자면 미국과 중국의 10월 물가 상승률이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인플레이션 우려가 커졌는데, 최근 미국 물가 지표에서 중고차와 운송 서비스는 정체 양상을 보이면서 부담이 낮아졌지만 식품과 에너지 분야에서 소비자 물가지수 상승률이 크게 증가한 점이 불안 요인으로 잡혔습니다. 특히 비중이 가장 큰 주거지 물가 상승률이 지속적으로 상승하면서 핵심 CPI 상승률을 끌어올리고 있는 점이 금리 인상 불안감을 키웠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현재 코스피 쌍바닥이 형성된 상태에서 금요일날 시가총액 상위주를 포함하여 대부분 업종들이 반등이 나오기 시작했는데, 그동안 소외되었던 반도체와 바이오 업종 그리고 과대낙폭주 위주로 반등이 나왔습니다. 다음 주 미국과 중국, 유럽 경제지표를 보자면 추가적인 반등 시도에 힘을 실어줄 역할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인데, 먼저 유럽의 경기 호전은 단기적으로 경기 불안 심리 진정과 달러 약세 압력 확대로 코스피에 긍정적일 수가 있고, 미국의 소매 판매와 산업 생산 호조는 경기 불안 심리를 진정시키면서 국내 증시 우호적인 분위기의 형성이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 연말까지 기술적 반등이 현재 유효한 상황인데, 장기 소외되었던 종목들과 부진했던 업종들이 올해 마지막일 가능성이 높은 국내 증시 기술적 반등 국면의 중심에 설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 증시 일정으로는 미국과 중국의 실물 지표들이 발표됩니다. 산업 생산과 소매 판매 발표가 예정되어 있는데, 공급망의 문제가 어느 정도일지 가늠을 할 수 있는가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주목해야 하고, 최근 증시에 뚜렷한 모멘텀이 없는 상태인 만큼 경제 지표에 따라 움직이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 증시 3분기 실적 발표도 이제 거의 마무리될 예정인데, 테마성 위주의 종목 장세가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고, 현재 단기적으로 대형주 중심보다는 중소형주를 보면서 전략을 잡아야 할 때입니다. 또 물가 불안도 근본적인 원인이었던 생산 차질이 이제 완화될 조짐이 조금씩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악재들의 해소가 증시의 모멘텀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번 주도 모두 고생 많으셨고 다음 주에도 수익의 시즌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